네, 구십 년대 한국 대중음악의 황금기를 기억하시나요? 수많은 국민 히트곡이 쏟아지며 발라드와 댄스, 아이돌들이 함께 공존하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올해 케이팝의 글로벌 열풍이 갈수록 뜨거워지는 가운데 당대의 상징적 스타들이 다시금 팬들 앞에 선다는 소식에 음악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대중연예팀 이재훈 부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케데헌을 비롯해서 케이팝의 인기가 질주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올해 사 분기 대중음악계에 또 다른 주목할 만한 네, 이슈가 있다면서요. 어, 구십 년대 대거 활약했던 인기 가수들의 컴백이라는데 어떤 분들이 돌아오시는 건가요?
네, 일단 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두 분, 신승훈 씨랑 김건모 씨가 돌아오시고요.
음.
그리고 역시 뭐 팔십 년대부터 크게 활약을 하셨던 임재범 씨가 돌아옵니다. 이 세 분 다 이제 국민 히트곡을 보유하신 분들이라서 어, 젊은 층은 뭐 이제 기대감, 중장년층들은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음. 네, 신승훈 씨는 무려 십 년 만에 정규 음반이라고요. 어, 발라드의 귀환이라는 기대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신승훈 씨는 이제 발라드의 황제라는 표현을 갖고 있는데요.
음.
뭐 발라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발라드 그 계보가 있습니다.
어.
예, 성시경, 그 신승훈 씨가 황제고, 그 다음에 이제 성시경, 뭐 정승환 씨, 이렇게 조성모 씨, 뭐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어, 이거 어쨌든 발라드 계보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또 최근에 에스비에스에서 뭐 우리들만의 발라드라는 또 프로그램도 있고 해갖고 이제 발라드 가을이 또 다가오니까 발라드가 귀환한 게 아닌가라는 얘기도 들었고요.
음. 음.
임재범 씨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나이라는 록밴드 출신인데요.
음.
음, 불안한 눈빛, 뭐 하여튼 <laughs> 네.
<laughs> 유명하죠.
록발라드를 또, 예, 또 록발라드를 대표하시는 분이라서 큰 범주로 볼 때 이 발라드의 귀환이 아닌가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이거 김건모 씨는 사생활 이슈 이후에 육 년 만에 복귀를 했다고 하네요.
예, 아시겠지만 김건모 씨는 이제 미우새 그 예능 프로그램 나와서 자신 이제 제 전성기를 맞이해 하셨었는데요.
음.
그 당시에 이제 이천십구 년에 이제 결혼을 하시면서 이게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자연스럽게 하차를 했는데 동시에 좀 사생활 스캔들이 불거졌었고 또 이후에 과거에 이제 성폭행 관련 피소건도 들어왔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성폭행 혐의는 무혐의를 받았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복귀를 준비하시다가 지난 이십칠 일 부산에서 콘서트를 열고 재개를 하셨습니다.
음. 음.
이제 거기서 이제 원래 좀 넉살이 좋으신 분이라서 이제 자신이 결혼도 하고 이혼도 했다고 본인 입으로 넉살 좋게 꺼냈고 또 되게 많이 눈물을 흘리셨고 또 이제 복귀를 응원해 주시는 팬들을 위해 큰 절까지 올려서 예, 주말 내내 좀 화제가 됐었습니다.
음. <laughs> 아. 음. 아. 어, 그럼 복귀 반응은 그래도 좀 훈훈한 분위기였나요?
예, 예, 그쵸. 어쨌든 이제 무혐의를 받았고 그 김건모 씨 아는 노래가 혹시 나이대가 너무 젊어서.
음. 네.
예. <laughs> 예, 핑계.
<laughs> 들으면 알 수도 있을 거. 뭐가 있죠? 어떤, 한번 불러주시면.
아, 아, 제가 노래는 불러 핑계, 아, 핑계를, 아, 이게 나이 차가 너무 나는군요. 잘못된 만남?
김건모. 아, 그건 압니다.
아, 잘못된 만남을 아시는군요. 잘못된 만남이 그 후속 앨범이고 삼 집, 이 집이 핑계인데, 핑계가 이제 김건모 씨가 이제 스타 반열에 올렸고, 이게 내, 국내 한국 대중음악의 네 개 열풍을 좀 가져왔던 곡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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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음, 음,
그래서 핑계로 성공한 사람은 김건모밖에 없다.
어,
네, <laughs> 라는 얘기까지 있습니다.
그럼 꼭 들어볼게요.
네, 어, 좋은데 꼭 들어보십시오.
아, 네, 꼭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일 세대 케이팝 아이돌들의 귀환도 반가운데요. 우선 케데헌으로 재조명된 에이치오티가 있죠?
예, 에이치오티는 아시나요?
네. 아, 알죠.
<laughs> 아시는군요. <laughs> 그 에이치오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케이팝 일 세대 아이돌 대표 주자고요. 이제 뭐 에이치오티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케이팝이 시작이 됐거든요.
음,
이제 물론 이제 서태지와 아이들 듀스가 있었지만 그분들은 이제 케이팝의 원형지를 만드신 거고, 이제 기획사의 트레이닝 시스템을 거쳐서 원조로 나온 게 에이치오티인데, 에이치오티는 꾸준히 이제 뭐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복귀를 하면서 활동을 재개를 했었는데요.
음, 음,
올해 십일월에 좀 이렇게 축제 형식의 콘서트를 엽니다. 이렇게 축제 페스티벌의 일환인데 이들이 완전체로 출연하는 게 거의 육 년 만이라서, 예, 근데 특히 매기강 감독이 케데헌을 만들면서 이제 되게 유명해지지 않았습니까?
음, 어, 음,
근데 매기강 감독이 본인이 에이치오티 팬이라고, 예, 말씀을 하셔갖고 다시 한번 재조명이 됐습니다.
어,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일 세대 걸그룹 베이비복스도 있죠. 근데 베이비복스도 활동을 재개했는데 이게 무려 이십삼 년 만에 콘서트라면서요?
예, 이미 지난 주말에 했습니다.
와, 아, 아, 압니다.
예, 했고, 베이비복스는 아시나요? 아, 대표곡을
뭐가 있죠?
<laughs> 예, 뭐 우연, 야야야, Get Up 같은 곡들이 있는데요.
아,
무려 이십삼 년 만에 콘서트인데 두 번째 콘서트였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천이 년에 경희대 평화의 전당에서 첫 번째 콘서트를 했고, 그 다음에 콘서트를 못 열다가 이십삼 년 만에 같은 장소에서 콘서트를 열었는데, 어, 감동이 너무 뭉클하게 다가와서 그 현장에 저도 갔었거든요.
음, 음. 어, 팬이신가요?
아, 뭐, 예, 예, 저는 모든 나이가 뭐 사십 대 중반 아저씨지만 저는 일 세대부터 사 세대까지 모든 아이돌을 좋아합니다.
<laughs> 아,
근데 그 베이비복스는 사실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평가절하된 팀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음, 어,
그 일 세대 걸그룹들은 되게 많이 좀 활동하기가 지금처럼은 좀 쉽지 않았거든요.
음,
특히 이제 걸그룹이란 이유로 좀 약간 조롱과 혐오의 대상이 많이 됐고, 지금이야 뭐 걸그룹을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하시지만 그 당시는 여성이 걸그룹을 좋아하는 경우가 많지 않았습니다.
음, 음.
그 보이그룹 팬들로부터 좀 공격을 당한 것도 있었고요.
음.
근데 이제 그럼에도 좀 이렇게 이십삼 년 동안 각자의 자리를 지키다가 뭉친 거에 대해서 팬들이 예, 그 자리를 지켜줘서 고맙다면서 눈물을 흘린 팬들도 있었고요.
음. 그쵸. 음. 음.
멤버들 역시 눈물을 흘렸고요.
어. 아.
예, 좀 감동적인 장면들이 좀 연출이 됐습니다.
예, 뭐 제가 알기로는 베이비복스 멤버분들 중에 뭐 배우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뭔가 다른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모이기가 참, 참 감회가 새롭네요.
음.
이십삼 년 만에 모였다는 게.
어, 그죠. 좀 말씀하신 것처럼 각자 활동하는 게 있는데, 어, 뭉치기까지 어, 많은 결정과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어, 그래도 팬들의 응원 덕분에 팬들이 이 자리를 만들어줬다고 되게 고마워하면서, 예, 다시 한번 콘서트에 계속 서고 싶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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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 콘서트에서 어떤 노래가 좀 나왔나요?
히트곡이 다 나왔습니다.
다? 오.
그리고 베이비복스가 평가절하됐다는 거는 이유는 에이치오티랑 이천 년대 초반에 중국 한류를 만든 걸그룹입니다.
아.
예, 그리고 대표적인 상징성을 인정받아서 평양에서도 공연을 했고요.
<gasps> 평양에서까지.
예, 그, 예, 그래서 멤버들이 그 댄스 음악 위주인데 그게 김영석 작곡가랑 김창완 작곡가라고 당대 되게 유명했던 작곡가들이 만든 곡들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 좀 수준 높은 댄스곡도 있고요. 그리고 좀 이렇게 들어보시면 뭐 Get Up이나 우연이나 들어보시면 어 되게 색다르다라는 걸 좀 느끼실 수 있고, 이 팀의 걸 크러쉬의 원조이기도 합니다.
음. 어, 걸크러쉬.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구십 년대 인기 가수들의 컴백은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예, 그 뭐 엠씨분이 아예 맨 처음에 이제 말씀을 주셨지만 어, 지금 케이팝이 너무 잘 되고 있지만 사실 좀 한쪽으로 쏠린 게 사실이거든요.
음. 음.
예, 이제 댄스 아이돌 위주로 좀 국내 가요계는 좀 쏠려 있어서 생태계가 고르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구십 년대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국내 대중음악의 가장 한강기였습니다.
음.
예, 장르도 되게 다양했었고요. 음반 판매도 좋았고요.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좀 영광, 그 시대의 영광을 이제 재현하려고 많은 분들이 나오시는데, 이렇게 좀 다양성에도 좀 보탬이 되고, 그리고 그 당시 청년기를 보냈던 시절이 이제 저 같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많은데, 지금 사십, 오십 대 분들은 아직도 대중문화 영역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좀 향수를 자극하고, 좀 더 뭐 콘서트도 열면서 좀 오랜만에 소통을 하면서 추억도 소환하고 뭐 다양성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다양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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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신승훈 씨 같은 경우가 되게 좋으신 말씀을 했는데 과거의 영광을 기대지 않겠다.
네.
나는 현재 진행형의 가수다.
어.
이렇게 신승훈 씨 같은 좀 중년 가수들이 발판을 만들어주면 지금의 뭐 삼, 사 대 케이팝 아이돌들도 장수하면서 본인들의 좀 다른 음악, 본인들 색깔을 살리면서도 길게 음악하지 않는 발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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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이게 참 옛날 음악이라는 게 저도 요새 옛날 음악을 되게 많이 듣고 있거든요. 뭐 이문세 노래라든지 뭐 이런 뭐
음, 어, 어, 이문세 씨도 새 앨범 나옵니다.
어 정말요?
네, 지금 준비 중이셔갖고요.
꼭 어.
이뭐 이르면 내년 상반기 중에. 예, 예.
아. 너무 기대되는데요. <laughs> 네, 이렇게 뭔가 명곡들은 정말 세대를 불문하고 많은 향수와 많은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저 앞으로도 좀 이렇게 구십 년대에 인기 있었던 좀 케이팝 아이돌들 노래들이 좀 많이 많이 인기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요새 케이팝 노래와 옛날 구십 년대 케이팝 노래의 가장 큰 차이점이 혹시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네. 아, 지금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음, 좀 멜로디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이제 예전 케이팝 초창기에는 작곡가가 많아봤자 한두 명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곡의 전체에 서사가 있어서 melodical한 부분들이 있었죠.
음. 음.
근데 지금은 뭐 케이팝 팬들은 다 아시겠지만 크레딧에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음.
그거는 이제 각자 뭐 beatmaker도 있고요, topliner도 있고요.
음. 음.
근데 topline 멜로디 만드는 사람, 비트 만드는 사람들이 다 있고 또 구간 구간 쪼개 쪼개는 사람들이 있어서 심지어 크레딧에 많을 때는 작사 작곡가가 삼, 사십 명이 들어갑니다.
음. 와, 진짜 많구나.
이 <laughs> 옛날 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이게 무슨 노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케이팝의 분업화된 시스템이라서 이건 지금만의 특징이고 이걸 비판할 수는 없습니다.
와. 아.
왜냐면 각 매력적인 요소가 조합이 된 거고 또 케이팝의 중요한 지금 케이팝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혼종.
음.
이게 다양한 문화랑 다양한 요소가 섞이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용광로 같은 매력이 나오고 유연한 매력이 나와서 지금 거를 뭐 비판하고 나쁘다고 볼 수는 없고 달라진 건데 그래도 이제 예전 노래 많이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더 melodical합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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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쵸. 예.
예, 지금은 melodical하지는 않고 좀 무대의 퍼포먼스에 최적화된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개인적으로는 가장 차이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음. 아, 맞아요.
예.
또 개인적으로 살짝 아쉬운 게 요새 케이팝 노래들이 대부분 영어 가사 위주로 또 많이 가사가 구성돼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번, 네.
예, 그 부분도 뭐 아쉽다고 하면 아쉽다고는 할 수 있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또 이제 너무 글로벌하다 보 하다 보니까 근데 중간에 꼭 한국어 가사를 넣지 않습니까?
글로벌 하이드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예, 그러- 그리고 반대로 태국 가수가 한국 데뷔를 했습니다, 어제.
한두 단어 꼭 들어가더라고요. 오,
예, 뉴뉴 차아린이라고 태국에서 엄청 인기 있는 스타인데 한국이 글로벌 진출의 플랫폼이 돼버리니까 이 친구가 한국에서 데뷔곡을 오늘 나옵니다. 오늘 데뷔곡이 오늘 나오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영어 노래인데 한국어를 넣었습니다.
어?
예.
어.
그 반대로 한국어를 이제 넣기를 시작을 하니까요.
음.
꼭 뭐 영어가만 유지가 됐다고 아쉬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그렇네요. 음. 돌고 도네요.
예, 돌고 돌고 물론 이제 우리말이 너무 예쁘고 좋은 말이 많기 때문에 한국어를 더 쓰면 좋겠지만, 예, 뭐 아직까지는 좀 선택의 필요에 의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서, 아, 근데 좋은 말씀입니다.
<laughs> 결국에는. 그쵸. 예. 음. 네. 음.
예.
<laughs> 그럼 이번에 컴백하는 가수분들 중에 제일 기대되는 무대나 뭐 가수분이 있으실까요?
개인적으로요?
네.
<laughs> 아, 신승훈 씨가 이미 컴백하고 음반을 들었는데, 아까 뭐 이문세 씨도 좋아한다고 했었지만, 이문세 씨는 이제 팝 발라드 쪽을 만드신 분이라면, 이제 신승훈 씨는 한국형 발라드 쪽이 원조인데, 이번 앨범 진짜 좋습니다.
<laughs> 어떠세요? 에, 에, 에. 아,
예, 예, 예.
정말요? 어.
한번 들어보시면, 예, 발라드를 좋아하신다면은, 예, 이번 앨범 그냥, 근데 쭉 들으셔야 돼요.
꼭 들어, 응.
쭉.
쭉 한번.
예, 예, 처음부터 끝까지 앨범 단위로 한번 쭉 들으시면, 아, 이 앨범이 왜 좋구나라는 얘기를 어, 사회자님께서도 분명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네. 네, 이처럼 오늘 한번 구십 년대 활약했던 인기 가수들 컴백관에서 얘기 나눠봤는데요. 이제 곧 가을도 다가오는데 시청자분들도 한번 이거 발라드 함께 <laughs> 정주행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